갈 때는 보잉 칠칠칠 삼백 이알을 타고 갑니다. 방금 저 표 끊어, 이거, 표 끊어주는 저 흑인 아저씨가 안녕하세요 하네요. 갈 때는 이거 타고 갑니다. 칠칠칠 삼백 이알. 이게 좀 에이 삼팔공보다는 좀 작은 건데 그래도 칠칠칠 중에서는 보잉 칠칠칠 중에서는 좀 가장 최신 기종이라고 하네요. 이 칠칠칠 삼백 이알이 에이 삼팔공보다 못하는데, 어, 그 가장 큰 차이가 공간이네요. 공간. 에이 삼팔공보다 공간이 많이 좁아요. 그래, 근데 그래도 웬만큼, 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편의 장비가. 일단 이, 여기에 이천 개 채널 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영화도 오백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것, 이것도 원터치죠. 이 사실 이거, 어, 유리 이 원터치가 별로 없거든요. 비행기가, 비행기 중에. 근데 이게 칠칠칠 삼백 이알은 이것도 원터치네요. 그리고 이 탁, 이, 어, 테이블이, 어, 테이블은 오히려 에이 삼팔공보다 더 편한 것 같아요. 공간은 좀 좁지만. 아, 여기서 리스본까지는 어, 일곱 시간 사십 분 걸린다고 하네요. 아까는 원래는 여덟 시간 십 분 걸리는데 좀 시간이 단축이 됐나 봅니다. 일곱 시간 사십 분 걸린다고 합니다. 네, 확실히 에이 삼팔공이랑 많이 차이가 나네요. 예, 이륙할 때. 어, 확실히 소리가 큽니다. 어, 근데 두바이 생각보다 예쁘네요. 위에서 보는 게. 참고로 저는, 어, 피렐리 출장 끝나고 돌아올 때, 어, 두바이에서 stopover 삼 일 하고, 어, 렌트카 빌려서, 어, 오만에 갈 생각입니다. 아, 두바이 예쁘네요. 저게 그건가 보죠? 그 세계에서 제일 크다는 뭐 부즈 칼리파인가? 저기는 그, 그 유명한 그 칠성급 호텔인가 보죠, 저희가. 간단한 아침입니다. 예, 아까 에이 삼팔공 타고 오면서 먹었던 그 두 번째 거랑 메뉴가 똑같네요. 지금 이란 상공을, 어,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이란 이 동쪽인데 여기가 굉장히 멋있네요. 아까는 이거보다 훨씬 더 멋있었어요.
아, 리스본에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두바이 공항 대기한 세 시간까지 포함을 하면은 이, 아, 이십, 이십일 시간 걸렸네요. <laughs> 리스본까지 오는데. 아, 이 에이삼팔공이랑 그 지금 타고 있는 어, 칠칠칠 삼백 이알이랑 그리고 두바이 공항의 에미레이트 라운지 다 진짜 좋은데요. 마음에 주-, 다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두바이 경유해서 유럽 오는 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진짜. 다 좋은데 이 치명적인 좀 그 단점이 있긴 하네요. 여기서 나가면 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피렐리 직원들이. 여기 공항에다가, 어, 부스, 작은 부스를 마련해 놨네요. 다른 기자들 기다린다고, 어, 조금 더 기다리라고 하네요. 여기서. 여기서 모여서 한 번, 한 번에 그 차, 버스로 가나 봐요. 아, 이 피렐리가 이 쓰리오투 Heritage Future 피렐리 이거를, 어, 두 달 전부터 이, 어, 알려줬는데 이게 뜻을 몰라요. 그러니까 피렐리 코리아도 이걸 몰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와서 물어봤는데 그냥 기다리라고 하네요. 좀 더 저 서프라이즈한 게 있다고 이걸, 이거를 좀 기다리라고 하네요. 근데 리스본 별로 안 덥네요. 여기 좀 굉장히 더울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덥네요. 아, 날씨는 진짜 좋다. 아, 벤츠 비아노 타고 가네요. 유럽에 출장하면 주로 이렇게 많이 타는.